여러분, 라면 좋아하시죠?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. 그런데 라면이 건강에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정말 그렇기만 할까요? 오늘은 라면에 대한 오해와 진실, 그리고 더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라면을 먹으면서도 건강을 챙기는 방법을 알 수 있을 겁니다. 라면이 건강에 나쁘다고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높은 칼로리와 나트륨 함량 때문입니다. 하지만 라면 한 봉지의 칼로리는 약 오백 킬로칼로리 정도로 성인 하루 권장 섭취량의 사분의 일 수준입니다. 즉, 한 끼 식사로 적절한 양을 먹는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문제는 우리가 라면을 먹을 때 국물까지 모두 마시거나 밥까지 말아 먹으며 과도한 열량을 섭취한다는 점입니다. 라면의 나트륨 함량도 종종 문제가 되지만 적절한 방법을 사용하면 염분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라면을 끓일 때 물을 조금 더 많이 넣고 스프를 전부 넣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. 또한 국물 섭취를 줄이면 자연스럽게 나트륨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즉, 라면을 먹을 때 어떻게 조리하고 섭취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. 라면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? 첫 번째는 라면을 건강하게 먹기 위해 채소를 추가하는 것입니다. 라면은 탄수화물이 주성분이기 때문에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부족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라면을 끓일 때 양배추, 청경채, 시금치, 당근, 버섯 등을 함께 넣어주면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라면의 맛도 더욱 풍부해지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단백질을 추가하는 것입니다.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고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키는 역할을 합니다. 라면에 계란을 넣으면 단백질과 비타민 비군을 함께 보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닭가슴살, 두부, 오징어 등을 추가하면 한 끼 식사로 손색 없는 균형 잡힌 영양 구성이 됩니다. 세 번째는 국물을 조절하는 것입니다. 많은 분들이 라면을 먹을 때 국물을 남기는 것이 아깝다고 생각하지만 국물에는 나트륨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라면을 다 끓인 후 일부 국물을 따라내고 새 물을 추가해 살짝 끓이면 나트륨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또는 국물을 적게 먹고 면 위주로 섭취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튀긴 면 대신 건면을 선택하는 것입니다. 시중에는 기름에 튀기지 않은 건면, 라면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. 튀긴 면보다 지방 함량이 낮고 칼로리가 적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거나 건강을 신경 쓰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건면이 일반 라면보다 식감이 조금 다를 수 있지만 건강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방법입니다.
다섯 번째는 저염 라면을 활용하는 것입니다. 최근에는 나트륨 함량을 줄인 저염 라면이 출시되고 있습니다. 일반 라면과 맛은 크게 다르지 않으면서도 염분 섭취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건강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채소와 단백질을 추가하면 더욱 건강한 라면이 완성됩니다. 라면을 건강하게 먹기 위해 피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라면을 너무 자주 먹는 것입니다. 아무리 건강하게 조리한다고 해도 라면을 매일 먹으면 영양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적절히 조절하여 먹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두 번째는 야식으로 라면을 먹는 것입니다. 밤늦게 먹는 라면은 소화에 부담을 주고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늦은 시간에 식사를 해야 한다면 가볍게 샐러드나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는 국물을 다 마시는 것입니다. 앞서 설명했듯이 라면의 국물에는 나트륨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라면을 먹을 때 국물은 적당히 남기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채소를 추가하여 영양을 보완하는 것, 두 번째는 단백질을 보충하는 것, 세 번째는 국물을 조절하는 것, 네 번째는 건면을 선택하는 것, 다섯 번째는 저염 라면을 활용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면 라면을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라면을 좋아하시겠지만 건강을 생각하면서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